있어, 있어. 여보.
황어? 아, <laughs> 귀엽다.
가자미.
쥐치.
아, 가자미, 가자미.
아, 귀여워.
가자미 식혜, 가자미. <laughs>
낚시도 원투 낚시. <laughs>
응.
거야?
양미리, 양미리.
저거 저거.
양미리. 양미리 엄청 많네. 음. 너희들 생선 훔쳐 먹으러 오는구나. 그냥 일꾼 날르는 거 맞네. 일꾼 날르는 차가 맞아.
내가 다 알지.
어. 양미리를 먹을 줄 알아야 다 먹지.
우린 어묵을 만들어야겠다. 그치?
아니야.
오, 발이 올라가.
어이, 이종격투기.
음, 비린내가 나네. 이거 돌보자고. 귀여운 거 아니야? 뒤에 주영이 저거 차 팔았어. 두 마리래요. 아, 배 갈라놓은 줄 알았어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갈 이유가 없잖아.
자기가 가길래 따라가는 거야.
어, 난 얘 <laughs> 보러 왔지.
네. 공사가 좀 됐나 봐. 그때 공사 중이었잖아, 여보.
그때 여기 캠핑카 있었고, 이쪽에 그, 어,
맞아. 어르신들 두 명.
자자 캠핑카.
맞아. 기억난다고.
어, 출입 금지네.
어.
아, 갈매기가 그냥 엄청.
개발하려고 하는지 계속 공사하나 봐, 이게. 출입금지여도 들어간다, 여보. 저기 문이 있는데. 여기가 낚시하기가 더 나은 거 아니야?
그지. 근데 여기 수심이 안 나온. 수심이 안 나와. 그 모래가 딱 있구만.
여보, 밤에 되게 조용하겠다. 이런 차들이 없을 텐데 여보가 낚시 코너가 이쪽이 아니면 저쪽에다 차를 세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머구리네. 산소통 메고 들어가는 거 보니까. 근데 이 돌이 어떻게 저기까지 휩쓸려 갔지?
기억 가는 거는 쬐까는 거 잡은 거.
휘파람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요? 파도가 밀려오면서 방조제, 방파제, 틈바구니로 물이 차면서 공기를 밀어내는 소리입니다. 파도의 노래라고 할 수 있어.
과연? 어, 놀래미?
와.
놀래미구나, 이거 놀래미야.
와.
음, 항구 끝에다 대놓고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. 방금 전에 입질이 있었는데 입질은커녕 아무것도 없었어요. 입질만 있었어요. 있어, 있어. 여보.
황어? 아, <laughs> 귀엽다.
가자미.
쥐치.
아, 가자미, 가자미.
아, 귀여워.
가자미 식혜, 가자미. <laughs> 역시 바늘이 작으니까 위에 거는 따먹었네.
아, 귀여워.
<laughs> 자, <laughs> 야, 그래도 많이 먹었어, 이, 이 자식. 야, 너. 아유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
장갑 하나 줘.
아니야. 여보.
<laughs> 자기 새끼 전문이야. <laughs> 종류별로 나온다? 저 뭐야, 우럭?
자, 이거는
모치?
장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아.
모습이 또 있다.
자, 아, 새끼 전문입니다. 이거를 자,
뭐지? 여보, 그거 콩과
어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세상에 동해까지 와서 망둥어를 잡아요?
아,
근데 망둥어가 여기는 좀 종자가 틀려.
완전 달라?
음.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대게 조업을 해가지고 와서 사이즈 미달이 된 거는 이 앞에다가 그냥 던져 놓습니다. 이 안에 모서리에 대게가 살아있어요. 보일런지 모르겠네. 일단 형광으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어, 숨어버렸어. 게 보이죠? 음, 안에 살아있어요. 아까 여기서 움직이던 게 숨어버렸어.
편강경이에요. 음.
그럼 저쪽으로 옮길까 이쪽으로 옮길까 그거 아니었을까?
예. 사이즈 재보고, 큰, 당연히 큰 거는 저기지만 작은 거는 재보고, 저 그냥 물 속에 던져버리잖아.
응, 그거 작은 거는 저쪽으로 놓고 키워야지. 갔다가 나간 길에 이제 뭐 이제 놔줘야지.
선별을.